네, 이번 주 카메라 고발은 평택호 유원지의 관리 실태입니다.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벌써부터 관광지 등에는 가을을 만끽하려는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지 잠시 카메라를 통해 보시겠습니다. 김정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창한 날씨 때문인지 인파가 몰린 이곳은 평택호 관광단지입니다. 호반과 수변 경치가 좋은 이곳 공원 잔디밭에는 야영을 위해 텐트를 치고 음식을 즐기거나 전기자전거를 몰고 다니는 아이들로 활기가 넘쳐 보입니다. 사실 이곳은 야영 텐트나 음식물 섭취, 전기 바이크 등을 운행할 수 없습니다. 수변 산책길에 설치된 데크는 방부 처리가 되질 않아 갈라짐이 빨라지고 있고 부서진 채 못까지 돌출되어 있습니다. 오래전에 조성된 조형물은 풍경과 어우러지고 있지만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질 않아 당초 취지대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 낙서까지 그득합니다.
안 나옵니다.
특히 현충탑과 평택 삼 일 독립운동 만세터에 설치된 태극기는 찢어진 채 펄럭이고 있었고 조화물이 쓰러진 채 썩어가고 있었지만 관리되지 않고 방치되고 있는 이 현장을 고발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차장에는 화물차가 장기 주차 또는 정차하면서 장애인 주차구역에 출입할 수조차 없지만 이런 분위기와 현상이 익숙해진 현장 같아 보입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굳이 하고 있는 빗나간 시민의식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개발을 이유로 유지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안전사고뿐만 아니라 관광평택의 이미지가 실추될 것이 뻔합니다. 평택호 관광단지는 천구백구십칠 년 국민관광 최초 지정 이후 사십사 년 동안 개발의 난항을 거듭해오다가 제중토위의 사업이 인정된 최초의 관광단지가 됨에 따라 보상이 시작되고 수천억 원이 들어가는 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평택호에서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